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아, 공주에서 김포 가다가 아, 졸려가지고 휴게소에 들렸습니다. 주전부리도 좀 하고 좀 자고 가려고요. 졸려갖고 안 되겠어. 여기가 어, 무슨 입장인데? 거봉. 아, 입장이네. 입장하라고 입장. 내 입장이 지금 졸리지. 그래서 입장 휴게소에 왔나봐요. 뭐지? 이상한데? 많이 이상한데? <laughs> 많이 이상해. 소세지하고 어디갔지? 콜라 샀는데, 어, 콜라하고 먹고 좀 자고 가려고요. 어차피 서울 가면은 차도 막히고 꾸역꾸역 갈 필요가 없지. 어. 아, 이 맛이야. 음. 음. 배터리가 어딨지? 이제 안 키면은 늘 사용하다가 안 키니까 답답한 느낌이 들어. 이상하게. 어. 음. 어제 어, 휴게소, 휴게소에서 자고 일어났는데 여기 뭐 잔뜩 올라와 있었을 거예요. 제가 그래갖고 아, 항상 <clears throat> 차박을 어디 뭐 잠깐 즐긴다거나 뭐 휴게소에서 잠깐 자고 간다거나 그러면은 여기에 수북히 올라와 있어, 이상하게. 뭐 자다 보면은 옆에 이제 걸리적거리고 그러면 여기다가 막 올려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차박 테이블의 현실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, 그게 아마 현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정리를 하면서 하고 싶어도 귀찮은 거지. 그리고 뭐 이제 조그마니까, 에이. 여기다가 수북히 올려놓고 편하게 자는 거죠. 그럼 아침에 괴로워해. 아, 언제 치우지? 음. 근데 그냥 다 쓸어갖고 그냥 일로 내려요. 쓰레기만 빼고. 물 같은 거는 어, 뭐 어차피 잠궈져 있고 그러니까 우측에, 우측에, 여기 좌측에 잔뜩 올라와 있어요. 뭐 다 올려놨어, 여기. 아, 가서 정리해야지, 이것도. 먹고 화면 좀 보다가 조금 자고. 잠깐만, 지금 몇 시야? 몇 시냐? 지금이 어, 여섯 시면은 아우, 차 막힐 때네. 아우, 좀, 좀 한 두 시간 정도 자고 가면 될 것 같아. 두 시간 자고 그리고 가야지. 음, 좀. 휴게소에서는 소세지가 제일 맛있어. 맛없는 소세지도 휴게소 사 먹으면 맛있어요. 왜 <clears throat> 휴게소에서 소세지를 사 먹으면 맛있는지 아시나요? 소세지는요, 출출해야지 손이 가거든요. 약간 주전부리하고 그러면 손이 안 가. 약간 추-, 조금 출출하면은 소세지한테 가요.
아, 버터구이 오징어. 버터구이 오징어. 음, 음. 땅콩 버터 구이 오징어네요. 땅콩 맛이 나요. 버터 맛도 나고요. 오징어 맛도 나요. <laughs> 음. 휴게소는 버터 오징어지. 음. 음. 가출을 하면 고생이잖아요. 우리가 보면 가출을 하면 고생이다, 이런 얘기가 있어요. 하지만 나이스다. 응? <laughs> 어, 떨어졌어. 음. 아. 아, 이건 한국의 스노우픽 헬릭스인가? 아, 왜 조그만 게 재주가 많아요. 아주 그냥 행어도 되지, 트레이도 되지, 음, 그리고 핸드폰 받침대도 되지, 그리고 모기향 거치대도 되죠. 그리고 제가 찾아낸 쓰레기 봉투도 되죠. 아, 조그만 게 아주 그냥 잔재주가 많네 이거. 음, 요물이야 요물. 헬릭스.